네, 이제 여기 브라질 파라과이 국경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파라과이와 브라질 양국의 협약으로 포스두 이구아수까지는 별도의 출입국 심사 없이 선을 넘을 수가 있어요.
어? 와, 진짜.
아, 여러분은 유럽연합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시겠죠? 네, 남미연합 있어요.
남미연합도 있나? 아, 진짜?
유럽연합보다 더 열정적인, 더 재미있는 연합은 바로 남미연합입니다.
몰랐어.
나도 처음 들어보네.
남미연합은 파라과이, 브라질, 아르헨티나, 우루과이 이렇게 같이 만든 건데 그 나라 국민으로서는 그냥 주민증으로 왔다 갔다 할 수도 있고 외국인으로 오면은 특히 관광 목적으로 오면 아주 쉽게 입국 절차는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관광하기는 아주 편리해요.
야, 몰랐다.
이제 지금 국경을 넘고 있습니다. 여기만 넘으면 이제 바로 브라질 영토인 거예요.
야, 이건 진짜 몰랐다.
톨게이트네.
지금 저희가 건너고 있는 다리는 우정의 다리라는 곳인데요. 파라과이와 브라질의 육로를 잇는 다리로 두 나라의 국경인 피라나 강을 가로지르고 있습니다. 파라과이에서 브라질을 가기 위해서는 꼭 거쳐야 하는 다리인데요. 차뿐만 아니라 걸어서나 자전거 등을 이용해서도 국경을 왔다 갔다 할 수도 있어요.
아, 진짜요?
간편하게 돼 있네.
와, 브라질이다.
브라질입니다. 야, 날 좋다.
아, 진짜 한번 다 보고 싶어요.
아, 저런 데 너무 가보고 싶어.
궁금해, 궁금해.
드디어 이구아수 입구 도착.
기대된다.
우선 입장권을 구매해야겠죠?
입장권이 이렇게 따로 파는구나.
얼마일까?
성인 한 명당 티켓당 이제 지금 25달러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
생각보다 조금 세네요.
그러네. 싸진 않네.
3만 원 좀 넘네.
이야.
연간 약 300만 명 이상의 관광객이 찾는 명소인 만큼 이날도 사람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야, 무슨 놀이기구 타는 것처럼 줄을 서네요.
지금 저기 보이시는 2층 버스를 타고 폭포로 가는 겁니다.
아, 저러고서 버스 타고 이동을 하는구나.
이구아수 국립공원의 풍경들을 구경하다 보면 금방 이구아수 폭포 입구에 도착합니다. 이구아수 폭포는 나이아가라 폭포, 빅토리아 폭포와 함께 세계 3대 폭포로 불리우고 있습니다.
근데 그중에서도 가장 큰 폭포예요?
세계 최대 크기의 폭포인 만큼 최고의 경관을 자랑하는 곳입니다.
저게 만들어졌다는 게 신기해, 나는. 자연적으로. 참.
남미다, 남미야.
처음에 갔을 때도 그렇지만 여러 번 가도 정말 질리지 않는 광경인 것 같습니다.
사실 이구아수 폭포는 영상에서 나오는 것보다 직접 봐야 느낄 수 있어요.
카메라 못 담아.
비교 안 됩니다. 사실 직접 보면은 나이아가라 폭포는 그냥 샤워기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야, 나야가라, 니가 가라. 막 이러시에요.
그렇죠.
이구아수 폭포를 즐기는 방법은 다양한데 그 중에 첫 번째는 이렇게 걸으면서 산책하면서 먼저 즐기는 게 이제 제일 필수 코스입니다.
그냥 기본적인 산책 코스.
길게 뻗어있는 산책로를 따라 천천히 걷다 보면 다양한 모습의 폭포를 만날 수 있는데요.
짧게 끝나지 않아서 좋다.
참 자연이 너무 아름다워.
너무 좋죠.
산책로 중간중간 폭포를 관람할 수 있는 전망대가 곳곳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렇지, 25달러 받으면 여러 군데 이렇게 만들어놔야지.
사진도 좀 찍고 좀 해야 되는데 빨리 끝나면 아쉽지.
전망대마다 다른 view를 볼 수 있어 다양한 이구아수 폭포의 모습을 볼 수 있죠.
오, 저 안까지?
거기 대박이다.
산책로가 되게 잘 되어 있네요.
그리고 산책로에서는 다양한 동물들도 만날 수 있습니다.
세훈아, 여기저기 내가 있어.
아, 귀여워.
아이고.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렇지, 설치인데. 예, 귀여운 친구.
이야, 처음 보는 동물이네요.
사실 여기 이구아수 폭포는 원래는 파라과이 영토였어요.
파라과이 영토였구나.
근데 이제 1864년 아주 오랜전에 브라질, 아르헨티나, 우루과이 이 세 나라와 전쟁을 하는 바람에 많은 영토를 이제 빼앗겨서 지금은 브라질과 아르헨티나의 영토입니다. Qué lindo.
야, 이게 이제 결국엔 파라과이 거였다는 거 아니야?
예전에는.
예전에는.
Vamos a una foto?
어머, 닮은 꼴이네.
아무래도 이구아수 폭포가 브라질, 아르헨티나 두 나라의 경계에 있는 위치만큼 볼 수 있는 루트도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이구아수 강이 95% 정도는 다 브라질 안에 있는데 한쪽은 브라질이고 한쪽은 아르헨티나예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일 예쁜 건 아르헨티나 쪽이에요.
그래요?
근데 아르헨티나 쪽을 보려고 하면은 브라질에 있어야 돼요. 반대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브라질 관광을 하려고 하면은 밑에서 그 거대한 폭포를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어요. 아르헨티나 반대잖아요. 아르헨티나에 가면 그 물 위에는 산책로 있는데 그런 위에서 아래로 볼 수 있는 그런 조명이에요. 많이 달라요, 느낌이.
이제 저희가 가는 쪽은 브라질 쪽으로 완전히 폭포를 바로 앞에서 느끼는 거하고
브라질에서는 정면으로.
저쪽은 아르헨티나 쪽으로 가시는 거라서 위쪽에서 아래로.
아, 위에서 보는 거야? 우와.
완전 view의 느낌이 다르겠네요, 진짜.
제일 유명한 곳으로 악마의 목구멍이 있죠.
우와.
저게 초당 몇 톤이 떨어질까?
그래서 두 가지 곳 루트 다 장단점이 있는데 가는 곳이 완전 달라서 한 군데를 꼭 선택하시고 오셔야 돼요.
여기는 양 국가의 국립공원이에요. 그럼 브라질 국립공원도 있고 아르헨티나 국립공원도 다른데 당연히 입장권은 따로 사야 돼요.
어차피 남미 여행 가는 거 연합이라고 하니까 뭐 아르헨티나 여행도 가고 브라질 여행도 가고 네네네.
시간만 되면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브라질 쪽이 훨씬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완전 젖겠다.
가운데 앉아야지 앉았는데.
드디어 보트에 탔습니다. 이제 달릴 준비해야죠. <laughs>
아, 재미겠다.
야, 이렇게 해서 하류에서 올라가는구나.
놀이기구 타는 느낌이겠다.
보트를 타고 달리며 느끼는 이구아수 강의 시원한 바람과 거센 물살이 정말 스릴 만점이었습니다.
오, 빠르네요.
근데 이렇게 빨리 달릴 필요가 있나?
오, 보트 되게 재밌네.
폭포까지 가는 내내 펼쳐진 경이로운 풍경들에 눈까지 너무 즐거웠어요.
오.
무섭다. 그 목구멍까지 가는 거 아니야?
아, 멋지다.
우와. 야, 죽기 전에 다 보고 죽어야지.
보트를 타고 10분 정도를 달려 폭포 근처에 도착했습니다.
물살 센데도 아직도 빨리 달리네요.
근데 우비도 안 입네.
저 샤워하는 느낌이겠다.
뭐야, 어디야, 여기 어디야?
어떡해, 어떡해. 폭포 안으로 들어간 거예요?
우와.
우와, 안으로.
우와, 여기 진짜 재밌겠다. 준이야, 여기다.
아, 저 코앞까지 가네.
아니, 폭포 안으로 지금 들어간 거예요.
이게 시작이에요?
안으로 들어간다고?
네.
야, 저기는 안 젖을 수 없겠구나.
열심히 찍으셨네.
야, 우리 한국 어르신들 가시면 냉수 마찰 한다고 엄청 좋아하시겠다.
<laughs> 카메라 아까 뒤집. 어머.
근데 시원하겠다, 진짜.
아, 또.
한 번 더!
카메라도 젖고 옷도 젖을 텐데 다 찍어주셨네요, 또. 철희 씨가. 와! 야, 뭐야, 이거? 야, 이거는 무슨 워터파크도 아니고.
리얼 워터파크다. 워터밤, 워터밤.
오, 워터밤.
<laughs>
제가 공연해야 되는데. 아.
올해 워터밤은 저기다.
<laughs> 와, 야, 10만 원 줄만 하다, 저기는.
모두가 즐거웠던 이구아수 보트 투어. 릴리와 저도 너무 즐거운 순간이었는데요. 절대 잊지 못할 익사이팅한 경험이었어요.
아, 재미겠다.
En serio, demasiado lindo está la catarata.
나도 고마워 오빠 하고 싶네. <laughs>